그날 엄마가 병원에서 돌아오시던 표정이 아직도 선해요. 검진 결과에 이상 소견이 있다는 말에 우리는 잠시 아무 말도 못했죠.
크게 걱정할 건 아니래.
엄마는 애써 웃었지만 그 웃음이 더 불안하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저녁 식탁 앞에서 엄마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이젠 몸에 좋은 거, 비싼 거 아닌 건강한 음식으로 먹으며 건강하게 살아가자꾸나.
그 순간 떠오른 말이 있었어요. 식이요법 20년 경력의 한의사 선생님이 해주신 이야기. 건강은 돈이 아니라 식탁이 결정합니다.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는 음식으로도 우리 몸은 바뀔 수 있어요. 그렇게 우리 가족의 식탁은 바뀌기 시작했어요. 비싼 슈퍼푸드? 아니요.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는 토마토, 양파, 마늘. 단 세 가지. 엄마는 매일 아침 그걸로 만든 한 잔을 꼭 드셨어요. 이걸 드신 뒤로는 피로가 덜하다고 하셨어요. 혈압도 조금씩 안정되기 시작했고요. 3개월 후 재검진에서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혈관 상태가 많이 좋아지셨네요. 뭔가 특별히 하신 게 있나요? 그때 엄마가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죠.
매일 토마토 우린 물 한 잔씩 마셨어요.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팀이 밝혀낸 바에 따르면 토마토의 라이코펜 성분이 혈관 건강과 면역력에 놀라운 효과가 있다고 해요. 특히 올바른 방법으로 조리했을 때 그 효과가 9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간단하면서도 놀라운 레시피를 처음으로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그리고 이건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이 영상을 좋아요, 구독으로 저장해 두세요. 언젠가 가족을 위해 꼭 필요할지도 모르니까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 가족을 바꾼 그 특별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실 처음엔 저도 반신반의했어요. 토마토가 그렇게 대단한가 싶었거든요. 그런데 한의사 선생님이 보여주신 자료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토마토 하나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암세포가 자라는 데 필요한 새로운 혈관을 만드는 걸 막아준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암세포가 배가 고파도 밥을 못 먹게 만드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우리가 보통 토마토를 어떻게 드시나요? 설탕 뿌려서 생으로 드시거나 샐러드에 넣어서 드시죠? 저희 엄마도 그랬어요. 60년 넘게 그렇게 드셨거든요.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어요.
토마토를 생으로 먹으면 그 소중한 라이코펜 성분을 고작 4%밖에 흡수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96%는 그냥 버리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까우시죠? 반대로 토마토를 제대로 조리해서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무려 36%까지 흡수할 수 있다고 해요. 9배가 차이 나는 거죠. 이건 마치 같은 돈을 내고도 9배 더 많은 걸 가져가는 것과 같아요. 그럼 어떻게 조리해야 할까요? 여기서 핵심은 세 가지예요. 첫 번째, 토마토를 익혀야 해요. 두 번째, 기름과 함께 조리해야 해요. 세 번째, 껍질째 사용해야 해요. 왜 그럴까요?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지용성이라는 성분이에요. 쉽게 말하면 기름에 녹는 성분이죠. 그래서 기름 없이 먹으면 우리 몸이 제대로 흡수하지 못해요. 마치 마른 목에 마른 빵을 먹는 것처럼요. 그리고 토마토 껍질에 라이코펜이 가장 많이 들어있어요. 껍질을 벗기면 가장 좋은 부분을 버리는 거죠. 또 하나 중요한 건 토마토를 가열하면 세포벽이 부서지면서 라이코펜이 더 쉽게 빠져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만들 건 바로 이거예요. 토마토를 익혀서 기름과 함께 껍질째 우려낸 토마토 농축액이에요. 엄마가 매일 드신 그 한 잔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저희는 여기에 특별한 재료 두 가지를 더 넣었거든요. 바로 양파와 마늘이에요. 그거면 우리 집 냉장고에 늘 있는 건데? 맞아요. 바로 그거예요. 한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좋은 약은 멀리 있지 않다. 우리 부엌에 있다고 하셨거든요. 왜 하필 양파와 마늘일까요? 먼저 양파 이야기부터 해드릴게요. 양파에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만나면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서로의 효과를 몇 배로 증폭시켜주거든요. 마치 혼자서는 작은 소리였는데 합창단이 되면서 큰 소리가 되는 것처럼요. 특히 우리 몸의 염증을 잡아주는 효과가 엄청나게 커져요. 그리고 마늘이요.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청소부 역할을 해요. 엄마가 혈압이 안정되기 시작한 것도 바로 이 때문이었어요. 실제로 독일의 한 연구에서는 마늘과 토마토를 함께 먹은 그룹이 혈관 나이가 평균 8년 젊어졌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그럼 이 세 가지를 어떻게 먹어야 하나요? 여기서 중요한 건 비율이에요. 토마토 10개에 양파 1개, 마늘 10쪽 정도가 딱 좋아요. 너무 많이 넣으면 맛이 너무 맵거나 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조리법도 중요해요. 그냥 아무렇게나 끓이면 안 돼요. 먼저 모든 재료를 껍질째 잘게 썰어서 믹서기에 갈아주세요.
이때 물은 넣지 마세요. 토마토에서 나오는 수분만으로 충분해요. 그 다음 팬에 올리브오일을 넉넉히 두르고 갈아놓은 재료를 넣고 약한 불에서 천천히 끓여주세요. 왜 올리브오일을 써야 할까요? 올리브오일에는 토마토의 라이코펜 흡수를 도와주는 좋은 지방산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약한 불에서 천천히 끓이는 이유는 너무 센 불에서 끓이면 좋은 성분들이 파괴될 수 있거든요. 마치 좋은 차를 우릴 때 뜨거운 물보다 적당한 온도의 물을 쓰는 것과 같은 이치예요. 시간은 대략 20분에서 30분 정도요. 끓이면서 가끔씩 저어주시고 물이 너무 많이 날아가면 조금씩 더 넣어주세요. 완성된 건 진한 빨간색의 걸쭉한 소스 같은 모양이 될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 가족의 황금 레시피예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팁이 있어요. 바로 보관법이에요. 이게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거든요. 저희 엄마도 처음엔 그냥 냉장고에 넣어뒀다가 3일 만에 상해서 다시 만들어야 했어요. 매번 만들기는 너무 번거로운데. 그래서 찾아낸 방법이 있어요. 바로 진공 보관법이에요. 유리병을 미리 끓는 물에 소독해 두세요. 5분 정도면 충분해요. 그리고 토마토 소스가 뜨거울 때 바로 그 소독된 유리병에 담아주세요. 이때 중요한 건 병의 80% 정도만 채우는 거예요. 너무 가득 채우면 안 돼요. 그 다음 뚜껑을 꽉 닫고 병을 거꾸로 뒤집어서 식혀주세요. 이렇게 하면 병 안에 진공 상태가 만들어져서 6개월에서 1년까지도 보관할 수 있어요. 마치 시중에서 파는 토마토 소스처럼 말이에요. 정말 그렇게 오래 보관이 돼요? 네, 저희는 실제로 8개월 된 걸 먹어봤는데 전혀 문제 없었어요. 한번 만들어두면 정말 오래 드실 수 있어서 경제적이에요. 그럼 이제 실제로 우리 가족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말씀드릴게요. 엄마는 매일 아침 이 소스를 물에 한 스푼 타서 드셨어요. 처음 2주 정도는 별다른 변화를 못 느끼셨대요. 효과가 있나 싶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3주째부터 변화가 시작됐어요.
요즘 아침에 일어나기가 덜 힘들어.
그리고 한 달 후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무릎 계단 오르내리는 게 예전보다 수월해진 것 같아.
2개월 후 건강검진에서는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혈압이 140에서 125로 떨어졌고 염증 수치도 정상 범위로 들어왔어요. 의사 선생님이 뭔가 특별히 하신 게 있냐고 물어보셨죠. 그때 엄마가 자랑스럽게 대답하셨어요.
매일 토마토 우린 물 마셨어요.
의사 선생님도 토마토에 그런 효과가 있는 줄 몰랐다며 신기해하셨대요. 그런데 사실 이런 변화가 우연이 아니에요. 미국 하버드 대학에서 6만 명을 대상으로 18년간 추적 관찰한 연구가 있어요. 토마토 제품을 주 2회 이상 먹은 그룹은 전혀 먹지 않은 그룹보다 전립선암 발생률이 35% 낮았다고 해요. 이탈리아에서도 비슷한 연구가 있었는데 토마토를 많이 먹는 지역 사람들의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현저히 낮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그럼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하나요? 하루에 한 스푼이면 충분해요. 너무 많이 먹을 필요 없어요. 꾸준히 먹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물에 타서 마셔도 되고 빵에 발라 먹어도 되고 요리할 때 넣어도 돼요. 저희는 볶음밥 할 때도 넣고 스파게티 소스로도 써요. 정말 만능이에요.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아무리 좋은 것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거든요. 첫 번째 주의사항이에요. 토마토는 찬 성질을 가진 채소예요. 그래서 몸이 찬 분들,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특히 아침 공복에 차가운 상태로 드시면 배탈이 날 수 있어요. 저희 엄마도 처음에 그랬거든요. 냉장고에서 꺼낸 걸 그냥 차갑게 드셨다가 속이 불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세요. 미지근한 물에 타서 드시거나 살짝 데워서 드세요. 따뜻하게 드시면 소화도 훨씬 잘 되고 흡수율도 더 좋아져요. 두 번째는 복용량이에요. 좋다고 해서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나요? 맞아요. 하루에 한 스푼, 많아도 두 스푼이면 충분해요. 토마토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칼륨 섭취를 제한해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분들은 드시기 전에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 보세요. 세 번째, 약물과의 상호작용이에요. 혈압약이나 혈액순환 개선제를 드시는 분들은 주의하세요. 토마토 자체에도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거든요. 갑자기 혈압이 너무 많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저희 엄마도 혈압약을 드시고 계셔서 처음에는 혈압을 자주 재면서 조금씩 시작했어요. 2주 정도 지켜보시다가 혈압이 안정되는 걸 확인하고 나서 꾸준히 드셨거든요. 네 번째는 보관 상태 확인이에요. 아무리 진공 포장을 했어도 뚜껑을 열고 나면 냉장 보관하세요. 그리고 개봉 후에는 2주 이내에 드시는 게 좋아요. 혹시 냄새가 이상하거나 곰팡이가 생겼다면 절대 드시지 마세요. 그럼 언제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식사 30분 전이에요.
공복은 아니지만 식사 전이라서 흡수가 잘 돼요. 그리고 저녁보다는 아침에 드시는 게 좋아요. 저녁에 드시면 소화가 덜 되실 수도 있거든요. 물에 타서 드실 때는 미지근한 물 한 컵에 한 스푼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진하게 하지 마세요. 처음에는 반 스푼부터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면 한 스푼으로 늘리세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토마토 농축액은 약이 아니에요. 건강보조식품이죠. 기적을 기대하지 마세요. 꾸준히 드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우리 엄마도 하루아침에 변한 게 아니거든요. 3주, 한 달, 두 달. 이렇게 천천히 변화가 나타났어요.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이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이것만 먹는다고 건강해지는 건 아니에요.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도 함께 해야 해요. 그럼 이제 실제로 만드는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함께 만들어 볼까요? 오늘 필요한 재료는 정말 간단해요. 토마토 10개, 양파 1개, 마늘 10쪽, 올리브오일, 그리고 소금 조금. 마트에서 5,000원이면 충분히 살 수 있는 재료들이에요. 먼저 토마토부터 준비해 보겠습니다. 토마토는 꼭 잘 익은 걸로 골라주세요. 너무 단단하면 라이코펜이 덜 생성되거든요. 빨갛고 살짝 말랑한 게 좋아요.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시고요. 꼭지 부분만 제거해주세요. 껍질은 절대 벗기지 마세요. 껍질에 좋은 성분이 가장 많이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큼직하게 8등분 정도로 썰어주세요. 너무 작게 썰 필요 없어요. 어차피 갈 거니까요. 토마토에서 물이 많이 나오는데 괜찮나요? 네, 괜찮아요. 그 물이 바로 토마토의 진액이거든요. 하나도 버리지 마세요. 이제 양파를 준비해 볼게요. 양파도 껍질만 벗기고 뿌리 부분만 제거해 주세요. 4등분 정도로 썰어주시면 돼요. 양파 썰 때 눈물이 너무 나는데요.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양파를 냉장고에서 30분 정도 차갑게 해두시면 눈물이 덜 나요. 아니면 물을 한 그릇 옆에 두고 썰어도 도움이 돼요. 마늘은 껍질만 벗겨주세요. 편으로 썰지 말고 통째로 쓸 거예요. 이제 믹서기에 넣고 갈아볼게요. 먼저 토마토부터 넣어주세요. 물기가 있어서 갈기가 쉬워져요. 그 다음 양파, 마지막에 마늘 순서로 넣어주세요. 물은 절대 넣지 마세요. 토마토에서 나오는 수분만으로 충분해요. 자, 갈아보겠습니다. 30초 정도 갈아주시면 이렇게 빨간 죽 같은 모양이 나와요. 너무 곱게 갈 필요는 없어요. 약간 알갱이가 있어도 괜찮아요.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정말 신선하고 좋은 냄새가 나죠?
이제 이걸 팬에 옮겨서 끓여볼게요. 팬은 두꺼운 바닥에 스테인리스 팬이나 법랑 팬을 쓰세요. 알루미늄 팬은 토마토의 산 성분 때문에 좋지 않아요. 갈아놓은 재료를 팬에 모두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올리브오일을 넉넉히 넣어주세요. 대략 3큰술에서 4큰술 정도요. 오일을 꼭 올리브오일을 써야 하나요? 네, 가능하면 올리브오일을 쓰세요. 라이코펜 흡수에 가장 좋거든요. 없으시면 다른 식용유를 써도 되지만 효과는 좀 떨어져요. 소금도 조금 넣어주세요. 한 꼬집 정도면 충분해요. 너무 많이 넣으면 나중에 먹을 때 짜거든요. 이제 불을 켜볼게요. 중약불 정도로 해주세요. 센 불은 절대 안 돼요. 좋은 성분들이 파괴될 수 있거든요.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주세요. 보세요. 벌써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네요. 이제부터는 가끔씩 저어주면서 20분에서 30분 정도 끓여주세요. 끓이는 동안 물이 많이 날아가면서 걸쭉해질 거예요. 얼마나 졸여야 하나요? 처음 부피의 절반 정도까지 줄어들면 돼요. 너무 되직하게 하지 마세요. 나중에 먹기 힘들어져요. 케첩 정도의 농도가 딱 좋아요. 아, 그리고 끓이는 동안 정말 좋은 냄새가 날 거예요. 이 냄새가 바로 라이코펜이 활성화되는 냄새거든요. 20분 정도 지났네요. 한번 맛을 봐볼게요. 토마토 본연의 단맛과 약간의 신맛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어요. 양파와 마늘 맛은 강하지 않고 은은하게 느껴지네요. 이제 거의 완성된 것 같아요. 자, 이제 우리의 특별한 토마토 농축액이 완성됐어요. 뜨거울 때 미리 소독해둔 유리병에 담아주세요. 병의 80%만 채우시고 뚜껑을 꽉 닫은 다음 거꾸로 세워서 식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6개월에서 1년까지 보관할 수 있어요. 진짜 마트에서 파는 토마토 소스 같죠? 그런데 이건 방부제나 인공 첨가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100% 천연 건강식품이에요. 오늘 우리가 함께 만든 이 작은 병 하나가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켜줄 든든한 파수꾼이 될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토마토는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익혀서 기름과 함께 먹을 때 라이코펜 흡수율이 9배나 높아집니다. 둘째, 양파의 퀘르세틴과 마늘의 알리신이 토마토의 효능을 더욱 증폭시켜줍니다. 셋째, 하루 한 스푼씩 꾸준히 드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넷째, 미지근한 물에 타서 아침 식사 30분 전에 드시면 가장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몸이 찬 분들이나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의 후 드세요. 우리 엄마처럼 여러분도 조금씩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2주 후에는 아침에 일어나기가 좀 더 수월해지실 거고, 한 달 후에는 계단 오르내리기가 덜 힘들어지실 거고, 2달 후에는 혈압이나 염증 수치에서 좋은 변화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건 마법이 아니에요. 꾸준함이 만드는 작은 기적이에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가족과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정보는 나눌수록 더 큰 의미가 되거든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우리 집 식탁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건강 레시피들을 계속 소개해 드릴게요. 댓글로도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토마토 농축액 만들어서 3주째 먹고 있는데 정말 좋아요. 이런 후기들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된답니다. 혹시 만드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물어보세요. 최대한 빨리 답변 드릴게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아요. 하지만 오늘 하나씩, 내일 하나씩 건강한 선택을 하다 보면 분명히 달라질 거예요. 우리 엄마가 그랬던 것처럼 말이에요. 그날 병원에서 돌아오시던 엄마의 불안한 표정이 이제는 밝은 미소로 바뀌었어요. 병원에 정기 검사 받으러 가는 게 이제는 기대된다고 하시거든요. 여러분도 그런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